안녕하세요. AF스타즈에서 Z 김영훈입니다. 이번 주는 저번에 알려드린 팝에 대해서 댓글로 많이 적어주신 다리 팝에 대해서 한번 알려드리고, 그리고 이번 주에 알려드릴 프레즈노를 한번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우선 이제 다리 팝 같은 경우에는 다른 팝이랑 비슷하게 acting이 필요해요. 이제 보시면 간단하게 알려드릴게요. 다리 팝은 플러스 팝, 마이너스 팝이 있어요. 이제 플러스 팝은 무릎을 바깥으로 빼면서, 이때 뒤꿈치가 들리면서 무릎을 빼면서 힘, 힘, 힘. 이게 플러스 팝, 마이너스는 뒤로. 이런 식으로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하는데 이제 많은 분들이 이제 무릎 다치지 않냐고 하시는데, 이런 식으로 <laughs> 하지 않는 이상은 무릎이 다칠 일이 전혀 없고요. 저번에도 말씀드렸듯이 팝은 세게 하지 않아도 돼요. 이 근육 사용 방법에 대해서 연습을 하시면 되고, 보시면 다리팝 같은 경우에는 여기 근육을 사용해요. 여기 근육, 여기랑 이제 엉덩이 근육. <laughs> 엉덩이는 이제 화장실 가고 싶은 걸 참을 때 힘 주는 거랑 되게 비슷해요. 그리고 이 허벅지 근육 같은 경우는 다리를 당기는 느낌 있잖아요. 당기시면 여기 허벅지에 힘이 들어가거든요. 이 힘을 이용하시면 돼요. 이 근육을. 그래서 플러스 마이너스. 그래서 반대쪽, 반대쪽, 플러스, 플러스. 네. 이렇게 오늘은 간단하게 다리 팝에 대해서 알려드렸고, 이제 이번에 배울 프레즈노라는 동작에 대해서 제가 알려드릴 텐데, 이 프레즈노라는 동작은 부갈루를 창시한 부갈루 쌤이라는 사람이 살았던 동네 이름이에요. 그 동네 이름을 따서 동작에 이름을 붙인 게 프레즈노라고 합니다. 그게 이제 우리나라로 치면은 뭐 제가 있는 곳이 이제 합정동이니까 뭐 이 동작을 합정동 이렇게 지은 거랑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 이해가 빠르실 거고, 이 프레즈노라는 동작이 가장 중요한 팝핑의 기본 동작이 되는 이유가 뭐냐면 팝과 리듬과 중심 이동, 이 세 가지를 동시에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따가 보여드릴 텐데, 첫 번째, 자 이제 프레즈노라는 동작에서 팔을 스윙하는 방법이에요. 팔을 들고 놓고 놓고, 이때 팔을 인위적으로 하나 하나 이런 느낌이 아니라 팔을 들고 여기서 누가 팔을 내리는 것 같이 이 반동으로 반동으로 팔을 이용해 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다리 같은 경우는 뒤꿈치 이동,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이때 몸의 중심이 같이 이동이 돼야 돼요. 이때 주의해야 할 점이 이제 몸이 이렇게 틀어지거나 뭐 이렇게 몸이 뒤틀리면 안 되고 그대로 정면인 상태에서 중심 이동만 하는 거예요. 여기서 팔 같이 하나, 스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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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윙. 팔을 스윙하는 게 중요해요. 여기서 밥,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I know the world's in a real bad way, but I can make it better. Let me show you what it takes, baby. Now I got a thing to show up that you wanna move. It's controlled by Roger and it's right here in the tube. Now I can set you free from your trouble.
잘 보셨나요? 앞에 보시면 제가 이제 프레즈노 동작을 음악에 맞춰서 한번 해봤는데 빠르게 할 필요 없고 천천히 느린 음악에 맞춰서 여유롭게 연습하시면은 어려운 동작이 아니기 때문에 잘 하실 수 있으실 거고, 이번에도 이제 궁금하신 점 댓글로 달아주시면 다음 주 영상에 제가 알려드리거나 답글을 통해서 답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번 주 일요일부터 댄스 레슨 이제 진행을 할 예정이라서 여기 KAKAOTALK 아이디 보시고 레슨이나 개인 레슨 문의 많이 해주시면 감사하겠고, 앞으로도 AF스타즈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까지 제트 김영우였습니다.